증도 들어가는 증도대교입니다. 오늘 날씨가 상당히 많이 흐립니다. 증도대교 준공 기념 조형물 개새끼가 하늘을 향해서 발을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같습니다. 유네스코 생물권 보호지역이고 람사르습지 신안 갯벌 보호구역, 신안 갯벌은 이렇습니다. 천사의 섬 신안군 슬로우시티가 있는 증도입니다. 우전해수욕장에 겨울철이라 지금 폐쇄되어 있는 곳인데요. 넓은 해수욕장 모래밭이 그대로 한눈에 들어오고 그럽니다. 바닷물이 들고 바닷물이 썬다. 헨리 워즈워스 롱펠로우의 글을 이렇게 새겨놨네요. 바닷물이 들고 바닷물이 선다. 물결을 일고 물결은 잔다. 어스름이 짙어가고 만종이 울린다. 축축한 갈색의 바닷가 모래에 따라 나그네는 마을로 급히 발걸음을 재촉하고 물결은 일고 물결은 잔다. 어둠이 지붕과 담벽에 자리 잡고 바다는 어둠 속에 부르고 있다. 작은 파도는 부드럽고 하얀 손으로 물결은 일고 물결은 잔다. 먼동이 트자 마구간 말들은 마부의 소리 듣고 발구르며 울러댄다. 날은 다시 오는데 바닷가에 나그네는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물결은 일고 바닷물은 잔다.